On the screen and create something three-dimensional is amazing. It's exciting to turn it and light it and have these different
네, 안녕하십니까. 기키오입니다. 전편에 이어서 이제 레드스톤 4가 이제 2018년 4월에 어떻게 나오는지 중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기는 2017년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고요. 여태까지 진행된 작업 내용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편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아마 나오고 있을 거예요. 들어가셔서 전편 보시고 돌아오시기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편 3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려야 될 내용이 이제 엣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아주 쉽게 보실 수 있는 내용인데, 가끔 이렇게 음악이 나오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탭에 관련된 소리만 없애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이 아이콘, 스피커 아이콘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는데 그거를 눌러주시면은 꺼지게 되고요. 다시 누르면 켜지고 이러한 방식으로 껐다 켰다를 반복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두 번째 기능은 바로 이제 주소를 자동으로 채워주는 그런 기능인데, 엣지에서 옵션에 들어가신 다음에 설정에 들어가셔서 고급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조금 스크롤을 내려주시면은 양식 항목 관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게 켜져 있어야 되고요. 양식 항목 관리 들어가셔서 새로 추가 눌러주셔서 본인의 개인정보, 국가명이라든지 주소라든지 아니면 우편번호까지 이러한 상세 내용을 넣고 저장을 해주시면은 그 회원가입 G마켓이라든지 아니면 아마존 같은 데에서 회원가입을 하실 때 자동으로 주소를 채워준다고 합니다. 상당히 회원가입할 때 많은 시간을 낭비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렇게 한 번만 저장해 주시면 계속 이렇게 입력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니까요. 상당히 좀 즐겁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엣지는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이제 좀 설정에 관련된 내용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윈도우즈 I키 눌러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시작 메뉴에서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셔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화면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시간 및 언어를 눌러주신 다음에 키보드 눌러주시면은 윈도우즈 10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키보드에 관련된 항목이 나옵니다. 안타깝지만 다 모든 언어에 적용이 되진 않았습니다만은 영어 키보드를 갖고 계신다면은 옵션으로 들어가 주셔가지고 Show Text Suggestion as I Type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를 다 체크를 켜주시면은 어떠한 내용을 이제 타이핑할 때 자동으로 아이폰이나 아니면은 안드로이드 타이핑 하실 때 느껴보실 수 있었던 그러한 항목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이핑을 시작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는 항목들을 넣을 수가 있고요. 또 그거에 관련된 이모지도 자동으로 표현이 됩니다. 아이폰이라든지 안드로이드에서 그 키보드 사용하셨을 때 나오는 부분이 왜 윈도우즈 10에는 아직도 적용이 안 됐지라고 생각을 하셨었던 분들이 많을 텐데 드디어 적용이 되었다는 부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모지도 상당히 이쁘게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즐거워하실 것 같습니다.
네, 또 키보드에 관련된 두 번째 내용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요거는 안타깝게도 일본어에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용자분들한테는 약간 좀 서운하게 느껴질 수 있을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만은 일본어에서 이제 옵션 들어가 주신 다음에 네, 고급 설정으로 들어가 주셔서 Predictive Input이라는 탭이 자동으로 뜰 거고요. 리나라는 챗봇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체크를 한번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설정을 종료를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이제 sticky note에다가 한번 타이핑을 해볼게요. 어떤 게 나오는지. 또 그 린나라는 요 아이콘이 나오면서 이렇게 나오는데 네이버 일본에서 라인이라는 메신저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랑 같이 공동 챗봇을 연구해가지고 자주 이제 라인에서 쓰여지는 그러한 내용을 네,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약간 10대 여성이라든지 20대 여성들이 이쁘게 쓰려고 하는 글들을 미리 채워 넣어가지고 약간 좀 채팅할 때 딱딱한 분위기를 없애주는 약간 그러한 느낌이 있습니다. 뭐 그래서 예를 들어서 中国語もあるのびっくり 우라고 나오는데 이렇게 자주 중국어에 관련된 내용을 썼던 내용들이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서 상당히 일본어 쓰실 때 요즘 트렌드, 유행어 이런 거를 어떤 게 가장 많이 쓰는지를 좀 예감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런 거라면 우리나라도 좀 뒤지지 않는 편인데 일본이 앞서서 마이크로소프트랑 같이 연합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는 사실이 약간 좀 한국인으로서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네요. 우리나라의 IT 기업들도 좀 분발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설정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시스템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레드스톤 3에는 보실 수 없었던 소리라는 탭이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라든지 아니면 어떤 마이크를 사용할 것인지 아니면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이런 해당 내용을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제어판에서 모두 할 수 있었던 내용인데 그동안 이제 설정으로 넘어오지 못했던 부분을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번 기회에 사운드 쪽으로 많이 옮겼음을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또 새롭게 또 변경된 부분 진행하자면 이제 앱 메뉴에 들어가셔서 탭에서 맨 마지막 보시면 시작 프로그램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ESC를 눌러가지고 작업 관리자를 띄워가지고 시작 프로그램을 조정하고는 했었거든요. 뭐 윈도우즈 10 레드스톤 쓸 때도 그랬었고요. 뭐 8.1이라든지 7 쓸 때도 이런 식으로 뭐 사용 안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컨트롤 했었는데 설정 안에 들어와서 사용자가 좀 더 단순한 방법으로 좀 보기 좋게 어떤 거를 키고 어떤 걸 끌 것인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항목이 설정 메뉴에 들어왔다는 점이 새롭게 변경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접근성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접근성이 예전에는 이렇게 그냥 쭉 나열만 되어 있었는데 시각과 청각 그리고 또 상호작용이라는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그거에 맞춰서 또 탭 메뉴를 넣었습니다. 찾으실 때 좀 관련성 있는 내용을 보실 수 있게끔 정리를 했다는 점이 또 특징이 되겠고 이번에 레드스톤 4에서 또 변경될 내용은 이제 컬러 필터라는 항목이 생겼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그 스크린을 보여주는 형식이었다면은 요거는 몇 가지 대표적인 색깔을 보여줘서 만약에 색맹이라든지 그러한 경우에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서 자기 눈에 좀 더 적합하게 보이는 색상을 선택을 해줄 수가 있게 된 거죠. 이런 인터페이스도 예전에는 좀 미리 보여주는 형식으로 보여줬었다면은 지금은 좀 이러한 형식으로 선택 항목으로 좀 라디오 버튼으로 변경을 시켜가지고 사용자들에게 다가가고 있다는 부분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액션 센터에 관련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개인 설정에 들어가 주셔서 보통 그 색깔을 선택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메뉴가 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제가 보통 이렇게 좀 청록색을 좋아해서 청록색을 사용을 하는데 이러한 테마들이 액션 센터의 이런 확장, 모든 알림 지우기 이러한 부분에 좀 적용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특정한 색깔을 선택을 해주면은 미리 보실 적에 확장 모든 알림 지우기도 그 해당 변경한 색깔에 적용이 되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버벅거리면서 걸립니다만은 네, 적용을 시킬 수 있다는 점이 새롭게 변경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약간 시스템이 못 따라오다 보니까 좀 버벅거리는 것 같습니다만 다시 설정으로 돌아오셔가지고 접근성의 내레이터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요쪽 탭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예전에 보이지 않았었던 이제 이 내레이터에 관련된 오디오 출력 장치를 어디로 보낼 것인가에 관련된 항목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걸 어떻게 할 것인지 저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음조 기능 일시 중지 켜기도 원래 없었던 내용입니다만 이 항목이 좀 새롭게 생겨서 좀 세부적으로 설정을 하실 수 있게끔 변경이 되었다는 점이 되겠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좀 시각적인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시작 메뉴에서 예전에는 없었던 항목입니다만 마우스를 따라서 이렇게 시작 메뉴의 아이콘들이 하이라이트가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따라오는 게 좀 느껴지죠. 네, 포인터 이동에 따라서 좀 변하는 게 느껴지고요. 뭐 오른쪽 클릭을 하거나 왼쪽 클릭을 할 때 이렇게 동그라미의 하이라이트 효과가 좀 나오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항목도 자잘한 항목이지만은 눈여겨볼 만한 재밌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Windows 10 레드스톤 4에 관련된 내용들 2017년 12월 24일까지 개발된 내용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마 이 외에도 이제 2018년 3월에 출시이기 때문에 아마 조금씩 더 기능들이 추가돼서 여러분들한테 선보일 계획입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3개월밖에 안 남은 시점이기 때문에 새로운 기능을 많이 추가하기보다는 그 Windows 10 자체의 안정성을 많이 잡아가는 작업에 좀 더 초점을 두게 될 텐데, 아무튼 또 새롭게 좀 여러분들한테 좀 혁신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내용이 추가가 된 경우에 제가 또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Windows 10 Insider Preview를 설치하시기가 좀 그렇게 마음에 놓이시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면은 정확하게 보안성이 확증이 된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또 오류가 날 수도 있고요. 약간 잘못된 이유로 해서 또 포맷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제가 taking해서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기능을 보여드리고 있다고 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쓰는 build는 네, 17063 build였고요. 네, 레드스톤 4에 해당하는 build였습니다. 또 새로운 build가 나오고 또 새로운 기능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네, Merry Christmas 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이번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계속 관련 영상 시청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